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제가 1월에 구매한 화장품들, 신상템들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메이크업에 사용한 제품들 이외에도 제가 어떤 거 샀는지 다양하게 보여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지금 기본적인 스킨케어는 하고 온 상태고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해줄 건데요. 아마 이 제품 여러분도 굉장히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노베브 이지피지 필터 커버 쿠션. 노베브에서 나온 첫 쿠션이라고 해서 출시 전부터 굉장히 궁금했고 써보신 분들의 후기가 굉장히 좋길래 정말 기대가 컸던 그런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좀 정확한 사용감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촬영 전에 며칠간 사용을 해봤어요. 어떤 피부 타입이든 사계절 내내 쓰기 좋도록 나온 쿠션이라고 하는데 극건성인 제 기준에서는 지금 겨울에 쓰기에는 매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피부 표현 자체는 진짜 필터 씌운 것처럼 정말 예쁘게 되거든요. 근데 이 눈 밑쪽 화장이 좀 뜨는 느낌이 있어서 오늘은 쿠션 바르기 전에 이거 먼저 발라볼게요. 엘리자베스 에잇아워 크림. 제가 어제 연작 베이스 prep이랑 같이 써봤는데도 살짝 건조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더 리치한 제형의 이 에잇아워 크림을 사용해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리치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소량만 사용해줘야 돼요. 지금 요만큼 짠 것도 사실 많거든요. 요거를 요 눈 밑쪽에만 살짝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오리지널 제품이고 이게 무향 버전도 있더라고요. 이게 향이 좀 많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향 때문에 불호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아예 무향으로도 나온 것 같습니다. 얼굴 전체에 다 바르지는 않고 건조하게 느껴지는 눈 밑쪽에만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아주 촉촉하게 보습감을 채워준 상태에서 쿠션 발라볼게요. 저는 가장 밝은 0호 로지 포슬린을 사용하고 있는데 17호 기준 엄청 화사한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색상이에요. 이지피지 쿠션이라는 이름처럼 그냥 막 톡톡톡 발라도 쉽게 잘 발리는 그런 느낌으로 나온 쿠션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쿠션을 처음 사용한 날에 늘 그렇듯이 파우더 처리를 한번 해줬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피부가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에는 파우더 처리를 아예 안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광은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건성 피부 기준 매트에서 세미매트 사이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건성분들은 파우더 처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파우더 처리했을 때는 속당김이 느껴졌는데 파우더 처리를 안 하니까 시간이 지나도 크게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피부결이 진짜 예뻐 보이고 모공 커버가 잘 되는 편이라 따로 이 요철을 블러 처리하려고 파우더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눈 밑에 에잇아워 크림을 촉촉하게 발라놔서 지금은 굉장히 밀착이 잘 됐거든요. 시간이 지났을 때 이 눈 밑이 어떻게 되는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커버력도 꽤 좋은 편인데 살짝 찍어가지고 잡티 부위만 한 번 더 커버를 해줄게요. 얘는 위에 쌓으면 쌓는 대로 조금 두껍게 올라가더라고요. 너무 두껍게 올리면 시간이 지났을 때 살짝 뭉치듯이 뜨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수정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수정 화장을 한다고 해봤자 파우더 팩트 같은 걸로 조금 이렇게 눌러주거나 립 정도 이렇게 덧바르는 정도고 쿠션으로 피부 화장을 수정하는 일은 거의 없는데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시간이 지났을 때 볼 부분이 살짝 뜨는 느낌이 있긴 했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거울로 완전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이는 정도고 멀리서 봤을 때는 그렇게 피부가 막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크게 수정 화장을 하지 않아도 되겠다 싶긴 했어요. 그리고 증정용으로 나온 노베브 톤업 필터 쿠션. 저는 이거를 여기 목에다가 발라가지고 좀 톤업을 시켜줄 거예요. 크기는 쿠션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노베브가 또 corrector 맛집이라서 뭔가 이런 톤업 쿠션도 잘할 것 같았어요. 오, 괜찮은데? 쿨 톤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톤업 쿠션도 물론 좋지만 이 쿠션이 미니 버전으로 나왔어도 좋았을 것 같기는 합니다. 패키지도 그렇고 제형도 그렇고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피부가 건조한 분들이 지금 계절에 사용하기에는 좀 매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건성분들은 스킨케어 촉촉하게 하시고 파우더는 따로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이 노베브 쿠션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이거를 쓰긴 했는데 제가 이번 달에도 베이스 제품 여러 개 샀거든요. 간략하게 보여드리자면 먼저 이거 헤라 이번에 새로 나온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 요거 샀고 저는 13N1 포슬린 컬러랑 요 005 다이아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진짜 촉촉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거를 부산 외가 내려갈 때 썼었는데 차 안에서 이제 히터 바람을 많이 쐬서 그런가 베이스 메이크업이 다 뜨더라고요. 그리고 커버력도 많이 낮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제품이고 그래도 이거 005 다이아 요거는 약간 하이라이트 느낌으로 바르는 제품인데 광채가 진짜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쿠션 포슬린 컬러는 손이 그렇게 많이 갈 것 같진 않은데 이 다이아는 종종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 에스쁘아 신상 비글로우 파운데이션 구매를 했는데 에스쁘아는 리뉴얼을 진짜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요. 13N 뉴트럴 포슬린 컬러랑 3C 웨딩 피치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 3C 웨딩 피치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뭐 단독으로 써도 되고 다른 컬러랑 섞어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 그 미쯔요시 수지 컨실러처럼 이런 앞볼 쪽에 사용해가지고 화사하게 양감을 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해도 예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이렇게 두 개 사가지고 사은품을 두 개 고를 수 있었는데 유트루님께서 개발에 참여하신 이 브러쉬랑 파운데이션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미니 쿠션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에 넣어서 키링으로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받았어요. 조만간 사용을 해보고 괜찮으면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laughs> 짜란! 이자녹스 LX뉴 비타웨어 커버 쿠션. 요거 인시님이 개발에 참여하신 쿠션인데 이게 처음 출시됐을 때는 컬러가 21호, 23호 이렇게 두 가지라서 제가 쓸 수 있는 컬러가 없었거든요. 2년 만에 19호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내일 외출할 때 사용해보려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지주 멜라 비토닝 앰플 쿠션 19호 페어 컬러고 요거는 인스타그램 광고를 보고 구매했습니다. 기미 쿠션이라고 광고를 하던데 제가 이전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푸꾸옥 갔다 와서 이 잡티가 좀 짙어졌어요. 그래서 이 잡티들을 좀 잘 가려줄 수 있을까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아직 안 써봤는데 제가 조만간 그 SNS 광고템 리뷰를 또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 영상에서 사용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샀고요. 거울을 한번 보면 아직까지는 들뜸 없이 피부 상태가 굉장히 예쁩니다. 브로우 제품은 1월에는 막 그렇게 궁금한 신상 제품이 따로 없어서 요새 잘 쓰는 이 조합으로 또 사용을 해줄게요. 제가 SNS 광고템 리뷰 영상 찍는다고 했잖아요. 최근에 인스타 광고 보고 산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화장품부터 옷, 액세서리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샀는데 영상 준비하는 김에 여러분께서 SNS 광고에서 보고 특별히 궁금했다 하는 제품 알려주시면 그것도 한번 사서 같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이 반지랑 옷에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이 목걸이도 이번에 <laughs> 인스타 광고 보고 샀거든요. 궁금한 제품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laughs> 제가 또 요새 테무 쇼핑에 다시 빠졌습니다. 작년에 올렸던 망한 테무 쇼핑 하울 기억하시나요? 그때 테무에서 처음으로 쇼핑을 한 거였는데 제품이 진짜 하나같이 별로여서 완전 실망을 하고 테무를 탈퇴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유튜브나 인스타 보니까 다른 분들은 테무에서 괜찮은 제품을 많이 건지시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작년에는 너무 별로인 제품만 구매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마침 또 이것저것 사야 되는 제품들이 많기도 했어서 테무에 다시 가입해가지고 또 쇼핑을 했는데 진짜 엄청 샀어요. 여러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랄걸요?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아직 배송 중이긴 한데 도착하는 대로 하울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성공을 할지 저도 아주 궁금하네요. 쉐딩도 평소에 잘 쓰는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번에 테무 쇼핑할 때는 막 신박템 이런 거 말고 좀 실용성 위주의 제품들을 구매해야겠다 하고 이제 쇼핑을 시작했는데 테무 쇼핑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무가 막 들어가면은 막 쿠폰을 막 와다다 뿌리면서 사람을 홀리게 하거든요. 그게 다 상술인 거를 알면서도 또 사다 보니까 엄청 많이 샀다. 제발 이번에는 추천할 만한 제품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얼마 전에 작업실 대청소를 한번 싹 했다 보니까 작업실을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브러쉬 정리함이라든지 수납함 이런 것들도 많이 샀고 테무에서 뭐 촬영용 조명 같은 것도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작년에 테무 쇼핑했을 때 옷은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어서 이번에는 옷은 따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 오늘은 팔레트가 아니라 싱글 섀도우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에 이 컬러그램 싱글 섀도우도 샀고 이 무지개 맨션 제품도 샀거든요. 이거 잘 조합해서 아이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먼저 컬러그램 싱글 섀도우는 총 6개를 샀는데요. 쿨 플러팅, 여쿨 핑베, 쿨트로베리, 쿨팅데이, 앙금 로즈 이 5개는 쿨 톤 컬러들이고 요 6호 애교 베이지 요건 따지자면 웜 톤 컬러이긴 한데 애교살에는 이런 베이지 컬러 써주면 되게 예뻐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지금 2+1이고 이렇게 3구 섀도우 케이스를 주더라고요. 저는 3개는 이제 온라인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요거를 받았고 다른 3개는 오늘드림으로 주문해서 케이스는 따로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섀도우 케이스가 4구 정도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베이스 컬러, 포인트 컬러, 음영 컬러, 글리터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무지개 맨션 싱글 섀도우. 무지개 맨션은 진짜 안 살 수가 없게 만드는 이 패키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쁜데 근데 또 예쁜 만큼 실용성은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거를 부산 외가 내려갈 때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파우치 안에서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들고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 겁니다. 요거는 그냥 일반 섀도우가 아니라 이렇게 좀 촉촉한 제형이거든요. 약간 좀 찰흙처럼 말랑말랑한 그런 제형이고 이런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얘는 블러셔로 써도 예쁘겠는데요? 일단 색 조합을 좀 예쁘게 하려면은 팔에다가 전체적으로 한번 싹 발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발색을 해봤는데 무지개 맨션은 생각보다 웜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컬러그램 5가지 컬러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무지개 맨션도 오늘 사용해보고 싶기는 했는데 얘네는 조만간 좀 미지근한 메이크업 할 때 사용을 해보는 걸로. 먼저 쿨 톤 베이스 섀도우 컬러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사온 이 여쿨 핑베 컬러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가루 날림이 살짝 있는 편입니다. 오, 살짝 뭉치는데? 양을 너무 많이 올리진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깔아줬고 그리고 쿨트로베리 컬러를 쌍꺼풀 영역에 발라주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좀 핑크핑크하게 가볼게요. 그리고 11호 앙금 로즈 컬러. 이 컬러보다 살짝 더 연한 음영 컬러가 있었으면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이번 컬러그램 싱글 섀도우 음영 컬러가 저는 살짝 아쉽더라고요. 앞서 사용한 그 두 가지 컬러랑 딱 찰떡으로 어울리는 음영 컬러가 없는 것 같은 느낌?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쿨 톤 애교살용으로 좋을 것 같은 7호 쿨 플러팅. 이걸로 애교살을 살려줘볼게요. 이런 쉬머한 섀도우 또 애교살에 바르면 예쁘잖아요. 오, 이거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다. 이 여쿨 핑베 컬러 깔고 이거 발라주니까 굉장히 핑크핑크한 애교살 표현이 됩니다. 이런 핑크 애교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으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0호 쿨팅데이. 이 글리터 눈두덩이 중앙이랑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 중앙에 콕콕 찍어줄게요.
오, 사실 이런 펄이 그렇게 제 취향은 아닌데 요건 아까 여기 팔에 발랐을 때보다 진짜 눈 위에 올렸을 때가 훨씬 예쁘네요. 그리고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애교살 중앙에도 살짝. 처음에 베이스 컬러 바를 때 가루 날림이 좀 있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눈 밑에 가루가 떨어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7호 30% 로즈 브라운이랑 8호 70% 로즈 브라운. 컬러가 되게 자연스럽고요. 이게 30%, 이게 70%. 이걸로 애교살 음영이랑 밑트임 해줄 거고 이걸로 아이라이너 그려볼게요. 30%. 띡 그리기만 하면은 좀 부자연스러워서 그리고 나서 살짝 이렇게 퍼뜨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70%로 아이라인. 이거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다. 짠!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속눈썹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링코 톡톡카라 no glue 속눈썹 퓨어 이거 붙여줄게요. 제가 이번에 테무 쇼핑하면서 보니까 테무에 no glue 속눈썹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이번에 산 제품들이 워낙 많아서 하울 영상에서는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메이크업 영상이나 또 써보고 괜찮다 싶은 게 있으면 추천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립 발라볼 건데 립 펜슬은 제가 요새 잘 쓰는 태그 plumping lip definer 3호 블렌딩 핑크 이거 써줄게요. 깎아 쓰는 우드 펜슬 타입인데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그리고 그냥 일반 립 펜슬이 아니라 plumping 기능이 들어가서 발랐을 때 좀 화한 느낌이 나거든요. 뭔가 나 립 펜슬로 입술 여기까지 그렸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입술이 확장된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고 또 립 제품은 이렇게 3개 가져와 봤는데 딘토 프로즌 립 젤리. 호수가 안 적혀있네. 371 카이 컬러를 주문을 했고 381번 스펠 컬러도 사고 싶었는데 제가 살 때는 품절이었어서 이 컬러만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어제 발라봤는데 얘도 plumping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형광기가 꽤 들어간 컬러고 쿨 컬러라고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살짝 코랄 느낌도 나는 핑크입니다. 그리고 데이지크 퓨어 워터 립 글로스 8호 크리미 핑크랑 13호 모브 그레이프 이렇게 샀는데요. 얘는 아직 안 써봤거든요. 얘도 한번 옆에 발라봐야겠어. 오, 예쁜데? 데이지크는 이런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차분하네요. 확실히 딘토가 형광기가 많이 느껴지죠? 오늘 아이 메이크업에는 이 컬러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얘네 두 개를 같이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8호 크리미 핑크. 뭔가 이런 케이스 컬러에 비해서 생각보다 컬러가 이렇게 확실하게 올라오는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엄청 청순한 컬러예요. 막 흰기가 도는 컬러가 아니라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안쪽에다가 13호 모브 그레이프. 제가 아무리 겨쿨 페일 진단을 받았다지만 이름에 모브가 들어가면 무조건 사고 보는 그 병은 여전합니다.
예쁘다. 마음에 드는데? 짠! 아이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우러지는 것 같고 블러셔는 이렇게 3개 중에 써보려고 하는데요. 3CE 블러쉬 라이터 슬릭 컬러고 루나 글로우 레이어 블러 치크 6호 프로즌 핑크 그리고 오프라 블러쉬 핑크 새틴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 오프라 블러쉬는 제가 어제 써봤는데 막 그렇게 쿨한 느낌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살짝 미지근 핑크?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 중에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루나 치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우더 제형이랑 크림 제형이 같이 들어있고 3CE는 이렇게 블러셔랑 하이라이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하이라이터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 3CE 블러쉬 라이터 써보겠습니다. 아까 파우더를 따로 안 해줬잖아요. 이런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사용해서 살짝 뽀송한 느낌을 내줍니다. 근데 우리 건성분들은 절대 이 눈 아래쪽에 닿지 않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블러셔는 나쁘지는 않은데 엄청 좋은지도 모르겠는 그런 느낌? 어제 노베브 쿠션 바르고 이 오프라 블러쉬 이거 발랐을 때가 피부가 훨씬 뽀용하고 예쁘게 표현이 됐던 것 같아요. 이 블러셔는 그냥저냥 무난한 느낌? 이번엔 하이라이터 발라볼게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하이라이터는 이런 느낌. 생각보다 그 핑크빛 색감이 많이 느껴지긴 하는데 광이 진짜 예쁘다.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아, 얘는 하이라이터가 찐이네. 하이라이터가 진짜 예쁩니다. 오. 이렇게 해줬고 진짜 마지막으로 파우더 처리를 여기 광나면 안 이뻐 보이는 부위에만 정말 살짝 해줄게요. 가지고 있는 파우더 중에 제일 가볍게 발리고 덜 건조한 이 파우더를 사용해서 여기 팔자, 코벽, 이 광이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이쪽도 딱 이 정도로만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자, 이제 머리만 해주면 되는데 제가 원래 글램팜 고데기를 쓰거든요. 근데 그거를 집에 놓고 온 거예요. <laughs> 급하게 오늘 드림으로 미니 고데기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당장 쓸 고데기가 없기도 하고 여행 갈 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아서 샀어요. 짠! 보다나 제품인데 옆머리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머리까지 해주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비슷한 그 단발 스타일링만 계속 한 것 같아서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반묶음을 해봤어요. 이 보다나 미니 고데기 저렴한 제품 중에 제일 평이 좋길래 샀는데 나쁘진 않지만 옆머리 고데기 하기에는 좀 많이 답답합니다. <laughs> 그래도 여행용으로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단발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스타일링에 좀 한계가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테무에서 좀 이렇게 부분 가발이라고 할까요? 좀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가발들도 몇 개 사봤으니까 배송 받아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다른 스타일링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베브 쿠션은 엘리자베스아덴 8아워 크림 여기 눈 밑에 발라주니까 확실히 좀 뜨는 느낌이 덜하고요. 근데 여기 살짝 주름이 부각되는 느낌이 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살살 펴보려고 했는데 얘가 밀착력이 진짜 좋고 피부에 딱 달라붙는 좀 픽싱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 이렇게 문지르면 좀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아주 살짝 톡 발라줬는데 나쁘지 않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 산 신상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저는 그 서랍장에 있던 제품들 꺼내가지고 메이크업 했을 때는 하면서도 이게 맞나 싶었는데 오늘은 확실히 제가 딱 원해서 구매한 색조들을 사용해서 그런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앞으로도 종종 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